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델타결선에서 선전류가 상전류보다 루트 3배 큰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델타결선을 그려놨죠. 그리고 각 상에 A상, B상, C상, 네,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A상에 흐르는 선전류를 제가 이렇게 해서 IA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B에 흐르는 선전류를 역시 IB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C에 흐르는 선전류를 역시 IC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전류를 표시해 줘야 되는데요. 델타 결선이기 때문에 순환을 하게 되죠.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순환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순환을 할 수 있습니다. 뭐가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어쨌든 간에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순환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네, 따라서 요 A상의 요 점을 이제 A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B상에 이어지는 요 점을 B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상에 이렇게 이어지는 요 부분을 네, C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그래서 A에서 B로 흐르는 상전류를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할 거고요. 예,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잡는다고 했으니까 I, A에서 B로. 자, 그 다음 B에서 C로 가는 상전류는 당연히 이렇게 해서 I, B, C가 될 겁니다. 그리고 C에서 A로 가는 상전류 역시도 I, C, A가 이렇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선전류와 상전류를 다 표시를 했습니다. 당연히 지금 델타는 삼상평형인 상태이기 때문에 상전류 IAB와 IBC와 ICA는 서로 120도를 이루면서 크기는 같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겠죠. 따라서 여기를 IAB라고 놓을 수 있고요. 여기를 IBC라고 놓을 수 있고요. 여기를 ICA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일단 벡터도에다가 우리가 상전류를 표시를 했습니다. 선전류를 표시하기 위해서 자, 여기 A점에서 우리가 뭘 쓸 거다? 바로 KCL을 쓸 겁니다. KCL이 뭐죠? 들어온 전류의 합과 나간 전류의 합이 같다는 공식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들어온 게 IA랑 ICA가 들어왔죠. 두 개가 합쳐져서 뭐가 됐어요? IAB가 됐잖아요. 따라서 식을 써보면 지금 ICA랑 합쳐져서 뭐가 됐죠? IAB가 됐죠. 네, 따라서 우리는 IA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다 넘겨줍니다. 그러면은 IA는 IAB에서 뭘 뺀 거다? ICA를 뺀 거다. 네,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이 식을 한 번 더 변형을 하면요. 우리가 벡터의 차인데 벡터의 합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IAB랑 뭐랑 더하면 된다? 마이너스 ICA랑 더하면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 보시면은 IAB와 ICA가 있는데 이 친구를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네, 이 점선이 뭐죠? 이 점선이 바로 뭐가 된다? 마이너스 ICA가 됩니다. 따라서 지금 마이너스 ICA와 IAB의 합벡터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이렇게 평행사변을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그어주면 네, 얘가 뭐가 된다? 얘가 바로 IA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IAB의 크기를 1이라고 가정을 하면요. 이렇게 수직선을 내리게 되면은 당연히 여기가 30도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요 길이는 뭐가 되죠? 요 길이는 1 곱하기 코사인 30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몇 개 있다? 두 개가 있다. 즉 IA의 크기는 2 곱하기 코사인 30도가 되는 거고 코사인 30도는 당연히 2분의 루트 3이기 때문에 뭐가 된다? 루트 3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IAB가 1, 그러니까 상전류가 1일 때 선전류는 루트 3배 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도 어떻게 돼요? 30도 뒤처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전류에서 선전류가 될 때 크기는 루트 3배 증가하고 위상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30도 뒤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거 하나를 증명해 드렸죠. 나머지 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증명해 보시고 가끔 요런 벡터도를 이용해서 조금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 풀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네, 어차피 벡터는 옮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IA라는 벡터를 이렇게 옮길 수 있거든요. 네, 아이고, 요렇게 옮기면은 네, 요렇게 벡터도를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벡터가 IB 벡터가 되거든요. 그리고 요 벡터가 뭐가 된다? IC 벡터가 됩니다. 네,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증명해 보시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이 벡터도를 쓸 상황이 필기에 나올 수도 있고요, 실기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게 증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벡터도 그리는 과정 자체가 실기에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잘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